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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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자, 이번에는 알파벳 N자가요, 어떻게 소리를 낼까 하는 겁니다. 알파벳 N은요, 소리가 н, н, н 하고 소리가 납니다. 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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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н 하는 소리가 나요. 알파벳 M은 음, 음 하는 소리가 났지만은 알파벳 N은 н, н, н 하는 소리가 나요. 비슷비슷하지요? 자, 한번 해볼래요? 우리 지니가요. н, н, н,
N, N, N.
н, 네. <laughs> 요 소리로는 아주 비슷하게 잘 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정말로 이 알파벳 N이, 이 N이라고 시작되는 단어들은 어떤 소리를 내는가, 이제 그림을 보면서 선생님하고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 나와 있는 단어, 목입니다. 목을 영어로는 neck, neck, neck이라고 합니다.
Neck, neck,
neck은 목이라는 말이에요. neck.
neck.
그 다음에 낮잠 자는 거 있잖아요. 낮잠 잘 때 왜 쿨쿨 이렇게 소리를 내지요. 낮잠을 영어로는 nap, nap, nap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Nap, nap, nap,
어떤 어린이들은 보니까 낮잠 자면서 침도 흘리더라. <laughs> 낮잠을 영어로는 nap, nap.
nap, nap.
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번에는 그물, 그물을 영어로는 net, net.
Net, net.
네, 이렇게 그물을 net라고 그러고요. 이번에는 코, 코를 nose, nose.
Nose, nose.
코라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호두 또는 뭐 밤 같은 열매 있잖아요. 이런 것을 전부 다 영어로는 nut, nut, nut라고 합니다.
Nut, nut.
이름을 영어로는 name, name.
Name, name.
하는 소리가 나죠? N이라고 하는 알파벳은요.
Mm, mm.
네, 그래서 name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일, 다섯, 여섯. 아이고, 선생님은 못 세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손가락 갖고 셌습니다. 자, 아홉을 영어로 nine, nine.
Nine, nine.
이번에는 공책, 공책을 notebook, notebook.
Notebook, notebook.
이번에는 간호사, nurse, nurse.
Nurse, nurse,
간호사를 nurse라고 합니다. nurse.
nurse.
자, N으로 시작되는 철자 N. 발음은 어떻게 되죠? 이런 소리로 시작이 되는 단어들에 대해서 쭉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이 알파벳 N 이 발음은 음, 음. 자, 요걸 과연 구별할 수 있을지 문제를 풀어가면서 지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들을 보면서 잘 들어보세요. 그런 다음
음, 음.
소리로 시작하는 단어에 동그라미 하세요.
1번,
Mirror, mirror, mirror.
2번,
Nap, nap, nap.
3번,
Net, net, net.
4번,
Moon, moon, moon.
5번,
Neck, neck, neck.
6번,
Leg, leg, leg.
7번,
Nose, nose, nose.
8번.
Nut, nut, nut.
잘해봤어요? 자, 이제 선생님하고 하나씩 맞춰봅니다. 긴장하시고 1번 서부터 거울 mirror, mirror.
Mirror, mirror.
이것은 M으로 시작되는 단어예요. 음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답이 당연히 아니겠지요. 이번에는 2번입니다. Nap, nap.
Nap, nap.
네, 요거 음, 음 하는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요것은 정답이네.
3번 net.
Net.
그물이라는 말입니다. 이것도 역시 하는 소리가 나죠. 그러니까 이것도 정답이네. 자, 이번에는 4번입니다. Moon, moon.
Moon. Moon.
요거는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정답이 <laughs> 비웃었으니까 아니에요. 이번에는 neck.
Neck.
5번입니다. Neck.
Neck.
요거 음으로 시작이 됐죠. 그러니까 요거 n으로 시작되고 소리는 그래서 정답이네. 6번 leg, leg.
Leg. Leg.
요거하고는 뭐 전혀 거리가 멀죠, 소리가. 그러니까 정답이 아니라 그랬어요. 7번은요, 코입니다. Nose.
Nose.
요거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죠. 그러니까 정답이네. 8번 nut.
Nut.
요거는 호두 또는 밤과 같은 열매죠. 그래서 하는 소리로 시작이 됐으니까 정답이네. 자, 이렇게 해서 8개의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따라해 봅시다. A naughty nurse named Nettie has 9 notebooks. 와, 선생님 오늘 잘하네. 웬일인가? 자, 이번엔 you do it. 지니가 한번 해봅니다.
A nutty nurse named Nettie has 9 notebooks.
One more. 한 번 더.
A nutty nurse named Nettie has 9 notebooks.
아, 한 번 더.
A nutty nurse named Nettie has 9 notebooks.
통과. You passed it. 잘했습니다. <laughs> 이거 하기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이요. 여러분도 이렇게 처음에 할 때 어렵지만은 야, 미국 사람도 처음엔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크게 위안이 될 거요. 선생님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A naughty nurse named Nettie has 9 notebooks. 어머머머, 선생님 어떻게 미국 사람보다 더 잘해요? 그러니까 오성식이지.